응?
야, 형!
응? 정훈이가 이상해졌어. 나 아까 같이 레페트 실력!
다디다다디다다 다디다다디다.
아까 전에! 조용히 해봐, 정훈아. 아까 레페트 실력 확인한다고 여기 끄거든. 왜 이쪽에 데려간 거야? 나는 너를 이길 거야! 응?
무슨 소리 하지 마. 형이 나는 나한테 못 지잖아. 맨날 사방에서 던졌잖아.
아니, 정훈아! 정신 차려! 내가 왜 여기 왔니? 넌 내가 레페트 잘한다고.
형아 자동차 뽑는다고 귀찮고 대박잖아. 거기다 레페트 무는 자 온 게 바로 나야.
에?
다디다다.
내가 끄고 가기 전에 이렇게 말했는데 내가 레페트 잘한다고 그래서 확인하러 온 거니?
그래 그래 어차피 그래 그걸 기억해. 나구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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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구.
근데 옆에 있는 놈은 누구야? 아, 여친이구나. 여친 캐릭터구나. 너는 나를.
야, 그런데 너 유튜브 찍어 냐냐?
응.
유튜브 사람들한테 말하고 있다?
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왕 감사.
나디다도 형아는 나를 못 이겨. 너도 형아 나를 못 이겨. 너도 형아는 나를 못 이겨.
제대로 말 좀 하라. 너는 야, 조용히.
너희 둘 다 지원 흥진하고 끝장이야.
아니. 잠시 멈출게요. 이제
너디다 너디다 다다다다다다.
아니, 말을 해!
너는 나를 못 이겨. 두 번째는 쉽게 못 넘어간.
응, 아니야. 정훈아, 조용히. 이게 내 차례인데요?
틀리고 있다. 난 두 번째로 쉽게 못 넘어가. 쉽게 못 넘어간다고.
나는 이끌고 전문인과 배틀 해보고 싶어. 머리고 전문이랑 한번 배틀할게.
사모님은 안 돼. 전설의 래퍼야. 그건 안 돼.
그건 장인어른 아니었어? 너는 나를 찾는 어른다.
걸프를 조심해. 걸프는 악마야. 걸프는 악마라고 받아.
아, 잠깐 여러분 이거 무시하세요. 이거는 탱크맨 나올 때 할 거예요. 아, 탱크맨 그 3단계자 할 거예요. 탱크맨 그렇게만 할 거야.
아니다 너디다 너는 나한테 지게 있다. 너는 내 손바닥에 있는 거를 아직도 모르다니.
아, 정훈아, 너는 바보 같은 이 집안 내가 지금 너 뭐 내가
나는 바보 아니야. 옛날에 내가 아니야. 나는 이제 사경총을 들고 있다고.
이 살인마 놈아야. 넌 정신 나갔니?
그리고 사모님이 널 다니엘이 너를 죽이라고 했어.
너는 날 못 이겨.
그래서 난
나는 너를 이길 거야. 모두 죽이라고. 그것도 내가 언젠가 따끔한 말해야지.
죽는다고 말했어. 나는 이거면 그냥 넘어가주지. 그냥 넘어가주게.
그러면 그 돈들은 내 거다. 내 거야.
싫어 싫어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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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이 가리카족 팔다리 아, 암마놈.
세 번째다.
세 번째 라운드까지.
여러분들
여러분의 시간은 수정이가 세 번째 라운드. 아, 이게 3라운드야. 정훈이 진짜 실력인가 이게?
너나 총 쏘지 않나 왜? 가지니까.
가지나도 나도 나도 나는 내 손바닥에 있다 이거 갇혀 있어 갇혀 있어.
정훈아, 너 이상한 말을 하지 좀 말아줄래? 지금 유튜버들 제대로 성대모사 좀 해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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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게 못 넘어 가가가 쉽게 못 넘어간다고.
못하니 너도 그게 뭐야? 그거 이상하게 가가가가가 그게 뭐야? 진짜 말 좀 해봐.
나 그건 못해 못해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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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니 지금 아까 전에 괜찮은데 왜 안 들어가? 왜 갑자기 계속 들어가는 거니?
이번엔 진짜 좀 더 너를 죽여버릴 거야. 아니 나는 이거 진짜
생강충이 무슨 무리야? 생강은 몸에 좋은 거잖아. 이 바보놈아. 이 꼭 모두 못했어?
학교를 못 나가서 학교를 날려버렸지. 학교를 날려버릴 그 선생의 총.
이 차리 마야, 너가 어떻게 학교를 달려오니? 이 바보놈아. 상상력이 너무 크잖아.
난 군대에 사실 갔다 왔어. 난 사실 군대에 갔다 왔어.
응? 아니 나 아직 군대도 안 가는데 무슨 너무 욕이야 그러 임마.
나는 군대에 갔다 왔지만 내가 그 총으로 살아왔다. 나도 이렇게 살았어.
군대 사람들은 죽는 게 뻔하구나 이 차이라 이놈아. 그래서 이가 북한가 남아 이 사리가 좋아졌지. 여러분 재밌어서 구독과 다음번엔 장현을.
좋아요.